예!
자, 국민이 스타가 되는 시간, 스타주 스타 킹 킹 스타 킹 킹.
예!
이번에 말이죠.
네.
국내 최초로 아시아 국제 대회에서 값진 동메달을 따낸 치어리딩 팀이 이제 스타킹을 찾아주시는데요. 땅이 아닙니다.
네.
5m 높이의 공중 위에서 치어리딩을 한다고 합니다.
아헤이.
과연 어떤 쇼가 펼쳐질지 큰 박수 말씀드립니다. 야! 예!
아니, 중심을 어떻게 잡는 거죠? 와! 이걸 어떻게 잡는 거죠? 와! 와! 굉장합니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니, 보는 우리가
조심해요!
너무너무 두근거립니다. 야, 진짜 파이팅 토요일인데요? 진짜 파이팅 토요일인데요? 야, 너무 떨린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아니, 하늘로 날았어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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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우와, 날랐어!
아!
날랐어! 날랐어!
아우! 와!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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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그야말로 환상적인 치어리딩 퍼포먼스를 보여주신 오늘의 주인공에게 다시 한 번 더 경이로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와! 예!
와! 아니, 하시는 본인들은 너무 즐기면서 야호!
예!
예! 하는데 보는 우리가 진짜 심장이 멎을 듯한, 예, 아, 보는데도 숨이 차요.
왜 이렇게 숨차요? 와. 그리고 말이죠, 저는 놀랬던 게 저희가 아무리 세트장이 높아도 위에 조명이 있거든요. 거의 다 써요.
아니, 저는 던지는데 저분이 들어가서 전구를 갈고 오는 거야. 이거 지금 전구를 갈라고 올라가나.
아니,
아, 너무나 올라가니까.
솔직하게 지선 씨의 이런 말이 과장이 아닐 정도로 우리 그 BP 여러분들은 이 퍼포먼스를 또 어떻게 보셨는지.
진짜로요.
사실 안면이 있는데요. 저희 뮤직비디오에 한번 출연해 주신 적이 있어서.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그때는 촬영이라 자세히 못 봤었는데 이렇게 스타킹 무대에서 보니까 정말 더 놀라운 것 같습니다. 네.
뮤직비디오에서 서로 호흡을 한번 맞췄던 인연이 있고.
예.
네.
보통 치어리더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이쁘게 귀엽게 하시잖아요.
네.
근데 막 저분들은 으악, 으악, 으악 이렇게 하시니까 <laughs> 아, 되게 무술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그렇군요. 정말 미나 씨 놀라웠어요?
진짜 놀랐던데요? 심장이 벌렁벌렁했어요.